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다른 곳은 예, 날씨가 춥고요. 방파제가 얼어붙어 있어서 낚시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여기 청호동 방파제는 그래도 예, 드나드는 사람도 좀 있고요. 저기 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살펴드리고요. 나오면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에, 모래 백사장에 눈이 하얗게 깔려 있습니다. 아직도. 그러나 저쪽 방파제 쪽에는 에, 남쪽으로 보고 있는 방파제래 가지고요. 눈이 그래도 그나마 녹아 있네요. 자, 파도는 에, 자, 바다는 잔잔합니다. 자, 저 멀리 보이는 쪽에 파도가 조금 에, 부서지긴 하지만, 자, 백사장의 눈과 저기 보이는 섬과 바다가 어우러져서 자, 멋진 한 폭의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테트라포트 이쪽으로는 눈이 아직 완전히 녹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햇볕을 정면으로 보고 있는 쪽은 그래도 에, 녹았습니다. 자, 이쪽에는 그래도 원투 낚시 하시는 분도 보이고요. 저기는 또 숭어 낚시 하시는 분도, 훌치기 낚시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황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엄청, 예, 엄청나게 맑습니다. 자, 완전히 수정, 수정빛 같은 예, 바닷물이 있고요. 백사장은 예, 속이 다 들여다 보이는, 모래는 다, 속이 다 들여, 들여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을 더듬는 것은 이렇게 가다 보면 얼음이 미끌미끌해서요. <laughs> 예, 말을 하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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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끄러지려 그러면 어 거리고 이러는, 이러는, 예, 이러느라고 제대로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숭어 훌치기 낚시 가지고 두 분이 서 계시네요.
아, 이 방파제는 눈이 왔는데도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아요. 발자국 자리로 눈이 다 젖어 가지고요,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이 다 젖어서 얼어서 미끌미끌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숭어 낚시를 하시는데요. 그래도 네 마리를 잡아 놓으셨네요. 자, 많이 크지는 않지만 음, 모찌도 있고요. 좀, 예, 큰 놈도 있고요. 자, 여기 건너가야 되는데 조심해서 건너가야 됩니다. 물이, 눈이 많이 녹은 쪽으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느라고 눈이 발에 묻어 있, 있을 수 있으니까 요대로 넘어가면, 네, 미끄럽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을 잘 털고요. 눈이 없는 쪽을 이렇게 살살 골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없어요. 자, 넘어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은 세 분이서 구멍치기를 하고 계시고요. 자, 여기 사장님들은 숭어 올치기 낚시를 하시는데요. 아까 진작 와서 예, 영상을 찍었어야 된다고 하시네요. 지금 숭어가 잘 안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예, 한 마리 보았나요? 캐스팅 했습니다. 자, 아, 멀리 날아갔습니다. 아, 엄청 멀리 날아갔습니다. 다 피했다고 합니다. 자, 오랜만에 활기찬 숭어 훌치기 낚시를 보게 되는데요. 지나쳐 간 것 같습니다. 자, 눈이 있는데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두 번째 분. 아, 자, 캐스팅. 자, 멀리 있는 것 같습니다. 고기가 멀리 있나 봅니다. 아, 예. 걸었다는 소리를, 예, 하셨네요. 예, 낚싯대가 휘었습니다. 자, 올해 진짜 처음, 예, 제가 바다에 나왔는데, 예, 낚시, 예, 숭어 훌치기 하시는 모습도 처음, 자, 영상에 담습니다. 올해. 자, 또 한 분 캐스팅 하셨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숭어가 무사히 잘 올라와야 되는데요. 영상에 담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자, 아, 예, 저기 오고 있습니다. 자, 아직 숭어가 많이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좀 큰 놈들이 와야 되는데요. 저기 사이로 숭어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올라왔습니다. 아, 예, 그래도 그나마 꽤 큽니다. 자, 겨울치고는 그래도 자, 꽤 큰 놈을 잡았습니다. 자, 아이고, 예, 빨리 뻔했습니다. 아, 다행히. 자, 다음 통에다 담아 놓았습니다. 또 숭어가 지나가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거셨네요. 금방, 예, 또 거셨고요. 또 한번 캐스팅 했습니다. 자, 아, 예, 걸었는데 저기 올라오고 있는데요. 작다고 하시네요. 자, 가까이 온 모양이고요. 여기 조사님은 좀, 예, 좀 작습니다. 자, 그대로 방생을 하셨고요. 아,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여기 조사님도 걸었습니다. 자, 여기 조사님 걸었는데요. 자, 줄이 낚싯대가 팽팽합니다. 예, 좀 큰 놈 같다고 하네요.
일로 여기, 여기서 받아, 여기.
자, 어느 쪽에서 오는지 아직, 예, 저는 감을 잡, 잡지 못했습니다. 자, 크다고 하네요. 자, 예, 저기 이제 서서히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살짝 물에 떴습니다. 자, 밑에 분이 받으러 가셨습니다.
자, 아, 예, 아, 큰 놈으로 나왔습니다. 아, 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자, 아, 예. 큽니다. 아, 큰 놈들은 또 저기다 잡아 놓는군요. 저기 망에다가 잡아 놓아, 놓으셨군요. 얼마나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 밑에는. 아, 두 마리, 세 마리. 아, 방금 잡은 것까지 네 마리에서 네 마리 잡으셨고요. 저기 계신 사장님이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 잡으셨고. 아, 예. 아, 예. 낚싯대를 힘없이 당기셔가지고 못 잡은 줄 알았더니 잡으셨네요. <laughs> 뭐, 뭐 힘없이 당기는 것 같아갖고 못 잡은 줄 알았더니 영상 끊고 났더니까 또 잡으셨네요. 아, 예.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저 좀 아래쪽으로 숭어가 이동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시는데요. 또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눈을 다른 곳에 두면 안 됩니다. 눈이 이렇게 있, 안 놓고 있어 가지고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됩니다. 아, 또 걸었습니다. 예. 오늘, 예, 바다를 나올까 말까 많이 망, 망설였는데 잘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빨리 이쪽으로 오라고 하시네요. 자, 힘껏 당기고 있습니다. 아, 예, 저쪽에서 튀었습니다. 자, 고기는 저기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예, 밑에 계신 분이 고기를 건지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예, 사이즈가 좀 작은데요. 예. 자, 저기 사장님도 또 잡으셨습니다. 히트! 예, 캐스팅. 캐스팅과 자, 히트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저기 사장님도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거리가 너무 멀어 가지고요.
자, 한 분은 고기가 올라왔습니다. 자, 멀리서 올라왔고요. 어, 빠졌네요. 에, 빠졌고요. 다시, 예, 캐스팅 들어가서 고기를 걸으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손이 시려 죽겠습니다. 자, 또 걸었습니다. 자, 여기 계신 조사님이 걸었는데요. 자, 고기가 좀 작아도 힘이 좋다고 하시네요. 자, 저기 계신 조사님도 또 거셨네요. 두 분 동시에 거셨습니다. 자, 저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두 마리가 걸렸나요? 두 마리가 걸렸습니다. 아, <laughs> 자, 여기 특이한 영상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마리가 걸렸습니다. 두 마리. <laughs> 아, 자, 여기 조사님 한 번에 두 마리를 거셨네요. 자, 저기 조사님은 또 떨어졌고요. 다 와서 떨어졌고요. 자, 고기 두 마리를 거셨는데, 자, 꽤 많이 잡, 잡았습니다. <laughs> 자, 이제 그만 잡는다고 하시네요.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일 타 이 피, 숭어도 일 타 이 피가 있네요. <laughs> 자, 또 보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만 잡으신다고 하시더니 또 캐스팅 하시네요. 자, 멀리 날아갔습니다. 자, 좀, 예, 숭어가 멀리 가는가 봅니다. 예, 또 걸었습니다. 아, 두 분, 두 분 다 또 동시 패션. 자, 두 분이 동시. 아이고, 빠, 아, 빠진 줄 알았는데 있답니다. <laughs> 두 마리 걸렸다가 한 마리가 빠진 모양입니다. <laughs> 자, 저기 오고 있고요. 예, 두 분 다 고기가 오고 있습니다. 자, 저기 사장님, 아, 꽤 큰 놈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겨울 고기라서 크지는 않은데요. 자, 올해는 숭어가 대박이 나지 않을까, 예, 예상됩니다.
아, 그만 잡으신다더니 또 계속 요에 욕심을, 예, 내고 계시네요. 자, 저기 조사님도 밖에다 던져 놓고요. 또 나가고 계십니다. 그런 사이, 자, 구멍치기 하시던 사장님은 놀림인가요? 뭔가요? <laughs> 모르겠네요. 아주 작은 놈을 한 마리 잡으셨고요. 자, 여기 또 캐스팅, 숭어를 캐스팅 하신 분은 또 한 마리 걸은 것 같습니다. 자, 팽팽합니다. 자, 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좀 큰 것 같습니다. 자, 큰 놈이 물었네요. 자, 겨울 고기치고는 큰 놈으로 잡으신 것 같습니다. 아, 두 마리가 또 걸렸었던 것 같은데요. 한 마리 빠졌다고 하시네요. 아, 자, 두 마리가 잘 걸리네요. 그 숭어들이 좀 크지는 않아도 어, 많이 몰려다니는 것 같습니다. 자, 큰 놈입니다. 이번에는 큰 놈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또 걸음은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나오네요. 아, 백발백중이네요. 예, 던지기만 하면, 예, 거시네요. 자, 백발백중입니다. 자, 낚싯대 휘는 거 보십시오. 자, 오랜만에 숭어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이번에도 꽤 큼직한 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예, 올라왔습니다. 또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숭어는 또 구멍치기 낚시 하시는 조사님께, 예, 나눔을 하고 계시네요. 저기 조사님도 또 걸었습니다. 자, 멀어 가지고요. 눈도 있고 위험해서 화면에 조금 확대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기 조사님도 올라왔고요, 숭어가. 자, 여기 조사님은 실패. 자, 그만 잡고 가시려나 봅니다. 자, 저기 조사님은 밖으로 던져 놓았고요. 예. 나중에 종합 선물 세트, 예. 아, 배를 따고 계시, 계시네, 직접. 자, 또 걸었습니다. 예.
여기, 여기 뭐 심했죠?
예. <laughs>
여기 없어 안 하지 보면 돼요.
예. 예. 자, 그런 사이 또, 예, 코앞에 왔습니다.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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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저기 돌아.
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저기 올라왔습니다.
저거랑 가지고 그다음 뭐 가져와야 돼. 먹지 뭐.
어. 자, 또, 또 양보를 나눔을 하고 계시고요.
숭어 숭어 맛있는데 뭐.
그 옆에 조사님도 그런 사이 또 걸은 것 같아요. 자, 어디서 걸었나요? 아, 예, 저기서 걸었습니다. 자, 거기가 오고 있습니다. 자, 아직 숭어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많이 크지는 않은데요. 자, 여기 조사님도, 예, 옆에 분 주시고요. 자, 손질을 하고 물에다가 헹구시네요. 아, 안 잡는다고 하더니 또 잡으시네요. <laughs> 자, 요건 마지막으로 보고요. 고기 잡아놓은 양을 보고 여-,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가자입니다. <laughs> 자, 나가서 <laughs> 자, 나가서 잡아놓은 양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많이 온 가운데도요, 한 분은 또 양손에 두 마리를 들고 오시는데요. 자, 양이 많이 늘었습니다. <laughs> 많이, 양이 많이 늘었고요. 예. 나중에 추니까 고기가 금방 오는 것 같습니다. 자, 한 분은 예, 저기, 아, 예.
들어갑니다. 아, 들어갈게요.
예, 예. 들어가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여기 조사님 잡은 거는 또 저기 계신 분이 들고 오는데 요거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서 보시다시피 눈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지금 예, 현지 생방송입니다. <laughs> 자, 자, 예, 예. 한, 한 대여섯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